자, 기상천외한 실험으로 한국 문화를 알려준다. 안녕하세요. KOREAZ Lab 소속 연구원 이대휘.
연구원 김미소입니다.
예, welcome back.
Welcome, welcome.
네, 오늘은 가을맞이 소풍을 왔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밖에 보니까 학생들, 뭐 어린아이들, 가족들 단위로 정말 많이 오더라고요.
맞아요. 엄청 많아요.
여기 어딘지 아시나요?
여기 그 옛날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는 민속촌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한국 여행지 1위.
자, KOREAZ Lab 첫 야외 촬영인 만큼 어마어마한 실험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7번째 실험 주제 바로 공개해 주세요.
우!
오, 뭐야?
오, 이거 뭐야?
뭐야? 아유, 아유.
오, 아, 오, 오, 대박.
와, 사자.
우와.
와, 오메, 오메, 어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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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우와. 우와.
와,
우와.
와,
우와.
와,
오, 우와.
우와,
오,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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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오,
우와. 와, 힘이 세다.
네.
와!
와, 와, 너무 멋있습니다.
와, 진짜 대박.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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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어서 오세요. KOREAZ Lab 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전통 춤꾼 신선일이라고 합니다.
와, 멋진 공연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오늘 주제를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와!
오케이.
자, KOREAZ Lab 7번째 실험입니다. K-POP에 맞춰 한국 전통 탈춤을 춰보시오. 저희가 탈춤이 좀 익숙하긴 한데 저한테는 이게 정확히 어떤 건지 좀 시청자분들한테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일단 탈춤은 우선 이 탈, 가면을 쓰고 하는 한국의 전통 무용이자 전통 연극인데요. 농사 지을 때나 추수할 때 이 풍년을 기원하는 이제 제사나 굿 같은 걸 할 때 이제 추던 춤이 조선 후기에 와서는 이게 대중문화로 발전하게 되면서 널리 이렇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탈춤이 작년에는 유네스코 세계무형유산에도 또 등재가 되었어요.
와, 너무 자랑스럽네요. 자, 그러면 우리 탈춤복으로 갈아입고 다시 만날까요?
오케이.
네.
오케이.
하나,
자, 하나, 둘,
둘, 셋.
둘, 셋.
셋.
빵!
우와!
<laughs> 우와.
짠.
우와!
우와, 이거, 어?
안녕하세요.
순식간에 입었어요, 정말.
대박. 대휘 멋있는데요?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그리고 또 이제 두 분 의상이랑 탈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있는데, 미소 씨가 가지고 계신 탈은 이게 기생의 탈이에요. 기생, 젊은 여자. 대휘 씨 탈은 탈을 보면 빨갛잖아요.
네. 네.
탈이 왜 빨갈까요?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그런 거 아니고 이 탈이 빨간 이유는 술에 취해서 얼굴이 이렇게 시뻘개질 때까지.
만취한 탈이군요.
<laughs> 네, 만취한 탈인데 파계승이 기생한테 반하게 돼서 그런 러브 스토리를 그린 술 먹고 이렇게 신나서 추는 춤이기 때문에 탈춤이 아무래도. 네.
그래서 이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탈춤을 배워볼까 하는데요. 어떤 탈춤을 알려주실 건가요?
아, 저희가 오늘 배우게 될 탈춤은 봉산 탈춤이라는 탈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유명하잖아요.
그럼요, 봉산 탈춤 많이 들어보셨나요? 미소 씨는 처음 들어보셨죠?
아니요, 저 네, 저 처음 들어봐요.
탈춤 중에는 봉산 탈춤만 들어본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이 봉산 탈춤을 추기 위해선 이 손에 한삼이라는 걸 끼고 추게 돼요.
네.
이 한삼을 크게 휘날리는 게 봉산 탈춤의 가장 큰 특징이고요. 불림이라는 동작을 하면서 크게 소리를 쳐줘야 돼요. 악사한테 저 장단 좀 주세요 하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거든요. 낙양동천이화정!
네? <laughs>
What?
한번 셋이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낙양 동천 이화정.
낙양 동천 이화정. 오. <laughs> 아, 오케이.
어휴.
Come on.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 네, 악사들이 이렇게 우리 지른 소리의 속도에 맞춰서 이렇게 장구를 연주해 주시는 거예요.
신기하다.
그래서 이 소리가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불림을 하면서 하는 동작이 있어요. 먼저 손을 왼쪽 위로 크게 올린 다음에 S자를 그리면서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똑같은 걸 두 번 반복하는 거예요. 낙양, 동천, 이화, 정 하고 그 다음에는 한삼을 이렇게 어깨에 얹어줄 거예요. 준비, 시작! 낙양,
낙양 동천
낙양 도전
동천, 이화,
이화정.
이화정.
낙양, 동천, 이화정. 그 다음 동작은 고개잡이라는 동작이에요. 이 오른쪽 먼저 인사를 하듯이 다리를 숙여서 내려갔다가 딱 크게 한번 했다가 덩, 딱, 덩, 딱 작게 한번. 왼쪽도 크게 한번, 작게 한번, 그 다음에 작게 한 번씩 덩, 딱, 덩, 딱 이렇게 덩, 딱, 덩, 딱, 얼쑤! 얼씨구! 잘한다! 그 다음 동작은 다리 들기라는 동작이에요. 다리 들기. 마찬가지로 손을 이렇게 얹어주시고 오른발 먼저 들어서 몸을 돌려서 덩, 딱, 덩, 딱. 반대편도 덩, 딱, 덩, 딱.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덩, 딱, 덩, 딱, 덩, 딱, 덩, 딱.
그 다음 동작은 황소걸음이라는 동작이에요. 황소걸음. 황소가 걷는 듯이 걷는다 그래서 오른발 먼저 왼쪽 발 뒤꿈치 오금에 닿도록 발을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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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덩, 딱, 딱, 덩, 딱, 덩, 딱, 이 덩, 얼씨구, 덩, 딱, 이 덩, 딱 하고 다시 한 삼을 풀어줄 거예요. 저희 봉산 탈춤의 꽃, 외사위라는 동작 배워볼까요? 외사위라는 동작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오른손을 들어서 머리 뒤에서부터 앞으로 흩뿌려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왼손을 이렇게 덩, 딱, 덩, 딱, 덩, 딱, 덩, 딱. 발동작은 처음에 이제 뒷짐지고 발동작만 따라해 볼까요? 덩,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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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딱.
보기 좋고 너무 아름다운데 우리나라 거니까. 근데 되게 어렵네요, 막상 하니까.
네, 진짜 대단하세요.
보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힘들고 <laughs> 네, 많은 체력을 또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
너무 대단해요. 진짜 대박이다.
네.
K-팝 열풍을 몰고 온 대표곡 강남스타일에 맞춰서 탈춤을 더 잘 춘 분께 공연 순서를 정할 수 있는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우와. 우후.
너무 멋있는데 이거 우리 보고 하라는 거잖아요, 지금. Come on!
그만, 그만.
예!
오빤 강남스타일.
이거였나? 이거였나? 이거였나?
와!
이거였나?
예!
아, 진짜 웃겨.
자, 둘 중에 투표 받겠습니다. 자, 미소 씨가 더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을 들어주세요.
오, 하나, 둘, 셋, 넷, 네 분.
오, 4명. 4명.
이대휘가 더 잘했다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오, 5명.
뒤에 시민분께서도 <laughs> 감사합니다.
오! <laughs> 아유.
제가 이겼네요.
오케이.
이제 본격적으로 마지막 last 팡을 좀 진행해 볼 텐데 저희의 곡으로 탈춤을 춰볼 거예요. 왜 우리도 K-팝이잖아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낙양 동천 이화전!
않은 그대의 상처들이 또 되돌아와 내게로 you. 기나긴 어둠 속에서도 끝이 있을까? 길을 잃은 loser, loser. 날 구원해줘 라라라라라라. 어둠이 날 또 눌러. 어차피 나는 그저 loser, loser. 여긴 방황의 네 너가 더 너는 굳게 잠긴 저 희망의 끝에서 몸부림쳐도 not enough, not enough, yeah. 난 길을 잃은 loser, loser.
예! 자, 미소씨 준비되셨나요?
네.
자, 미소씨의 빛이나 탈춤 버전 가봅시다.
낙양 둔천 이화정!
Come on!
난 빛이 나니까 빛이 나.
오.
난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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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star. 빛이 나.
와.
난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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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star. 빛이 나. 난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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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star. 빛이 나. 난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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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fire. 끝났어요.
와. 너무 잘한다.
아!
네, 이렇게 저희가 퍼포먼스를 보여드렸는데 승자를 정해야죠.
아, 이거 너무 어려운 <laughs> 또 미션이 저에게.
선정 기준을 먼저 알려주세요.
그래도 누가 더 탈춤을 즐기면서 흥있게 췄는지 거기에 한번 초점을 맞춰서 제가
누구 누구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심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오늘의 승자는 그래도 대휘 씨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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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와, 1승!
오늘 배운 동작들을 잘 활용해서 그래도 또 흥있게 많이 춤을 춰주셔서 그래도 또 대휘 씨에게 한 표.
네. 와.
그래도 미소 씨도 너무나 한국 무용을 배우신 것처럼 한국의 선을 잘 살리셔서 춤을 춰줘서 그럼 또 이제 우승자에겐 선물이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한번.
아, 진짜요?
선물이요? 무슨 선물? 무슨 선물?
선물은 탈춤과 관련된 하회탈 장식을 선물로 증정합니다.
와, 하이타요.
아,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짜잔!
와, 너무 이쁘다.
우와, 이게 장식인가 봐요. 이거를 볼 때마다 오늘이 기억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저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요.
<laughs>
대휘 씨가 이겼으니 연구일지도 작성해 주세요.
네.
오.
K-pop and 탈춤. 치트키였다. 만관부. 네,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탈춤을 배워봤는데 오늘 함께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도 이렇게 K-팝에 맞춰서 탈춤을 춘 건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K-팝에도 굉장히 어울릴 수도 있고 되게 멋있는 작품이 나올 수 있겠다고 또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서
네, 그러니까.
근데 선생님 재밌게 가르쳐줘서 잘 배웠습니다. <laughs>
저야말로 또 두 분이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알림 설정까지.
네, 꼭 해주시고 다음에 더 실험적인 그런 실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